안녕하세요. 기변TV 민목입니다. 오늘은 총신대 여성 이사 사태 때문에 여성 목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속한 교단 같은 경우에는 여성 목사 허용이 돼요. 허용이 되는 게 아니라 숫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대원 MDB를 한 300여 명 정도 뽑거든요. 그 중에 100명 이상이 여성이에요. 문제는 이 여성들이 나중에 목사 안수를 받는 문제, 그리고 목사 안수 받고 난 뒤에 남성과 아무런 차별 없이 사역을 할 수 있는 문제, 이런 건 이제 복잡하게 남아있긴 하지만요. 일단은 목사 안수는 가능합니다. 총신대는 예장합동이라고 하는 교단이거든요. 이 교단은 우리랑 원래 하나의 교단이었어요. 1959년 이전까지는 하나의 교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같은 배에서 나온 이 두 교단의 입장이 달라졌을까? 사실 그 전에는 여성 목사 안수가 안 됐죠. 1950년대 이전에는. 물론 90년대가 되어서야 예장 통합도 목사 안수가 이제 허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예장 통합은 왜 허용을 했고 예장 합동을 아직까지 허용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 알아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나 지금이나 여성 목사가 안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논리는 한결같습니다. 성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 성경이 여자 목사 안수 안 된다고 하나? 일단 정확한 팩트를 말씀드리면요. 성경에 여성 목사 안수 금지에 대한 명백한 구절이 없습니다. 없어요. 잠잠하라는 구절은 있어요. 잠잠하라는 거랑 목사 안수 받는 거랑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너무 시끄럽게 떠들면 잠잠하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너무 시끄럽게 떠들지 마라 이렇게 얼마든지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이거를 목사 안수가 안 된다라고 규정한 게 저는 이게 납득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의 선배들 혹은 목사로서는 조상님격 되는 분들이 안 된다고 주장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별 관심이 없고요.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목사님들 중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게 저는 진짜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번에 총신대 이 사건도요. 총신대가 종합대학이거든요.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1년에 수십억 원씩 재정 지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사들 성비를 딱 보니까 남성판인 거예요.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러냐, 여성 숫자 맞춰라 이러니까 막 부랴부랴 맞추려고 하고 이러는데 총회장이 안 된다고 하고 학생들이 안 된다고 하는 이런 흉악한 사건이 지금 발생하게 된 겁니다. 그들의 주장이 뭐라고요? 성경이 안 된다고 해서. 이런 성경이 안 된다고 하면 다 안 해? 예수님 야한 생각하면 눈 뽑고 손 찍으라 그랬는데 그건 왜 안 해요? 돼지고기 먹지 말라 그랬는데 치즈버거는 왜 먹어? 우유랑 고기랑 같이 먹지 말라 그랬는데 혼방 옷 이런 거 다 입으면 안 되거든요. 다 입고 다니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된다. 이건 기독교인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이지만 자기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를 취사 선택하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키려면 A부터 Z까지 싹 다 지켜야지. 그게 아니라 몇몇 개개만 자기가 찝어갖고 이거 하지 말라 그러지 않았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았냐. 이거는 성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선택한 성경 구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냐라고 말하려면 성경 전체를 갖고 와서 이야기를 해야죠. 내가 선택한 이 구절이 안 된다고 하지 않냐라고 말하는 게 정직한 겁니다. 근데 고작 가지고 나온 구절이라고 하는 게 잠잠하라, 사도 바울이 말한, 예수님이 말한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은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랑 진리에 대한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여성이랑 신학적 대화를 하신다니까요. 요한복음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하고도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아주 심오한 신학적 주제를 여성하고 토론을 하시거든요. 근데 예수님도 여자 안 돼 뭐 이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왜 여자 목사는 안 된다고 이렇게 계속해서 주장하는 걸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문득 고등학교 시절에 어떤 한 에피소드가 떠올랐어요. 제가 고등학생 때 공부는 안 하고 책만 좀 읽었거든요. 특히 뭐 무협소설, 역사소설 이런 거 좋아해서 삼국지, 뭐 수호지, 초한지 이런 거 몇 독씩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삼국지를 여러 번 읽고 초한지라는 걸 읽고 나서 엄마가 야, 너 삼국지 그렇게 많이 읽는데 대단하다. 거기서 뭘 배웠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엄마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아세요? 여러 개를 얘기했지만 그중에 제 스스로도 저에게 놀라 자빠질 만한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여자한테는 중요한 일을 맡기는 건 아닌 것 같아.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됐겠어요? 겁나 혼났죠? 야, 니네 엄마가 여자야. 이 한마디에 제 모든 생각이 다 바뀌었어요. 뭐 삼국지, 초한지 이런 그 고대 중국 소설들에 보면 왕들이 막 타락하고 나쁜 짓 하고 이럴 때 꼭 여인들이 하나씩 끼거든요. 그 미모에 빠져서 국사를 돌보지 아니하고 이제 나라를 망가뜨리는 거죠. 뭐 달기, 초선 이런 미모의 여성들이 그런 소설들에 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소설은 여성 혐오 소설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때 당시의 시대상을 그냥 반영한 거예요. 가부장제 사회 속에서 있을 법한 이야기들이 소설 속에 등장하는 겁니다. 근데 어린 시절에 10대에 제가 그 소설들에 심취해갖고 이 여성에 빠져갖고 나라를 말아먹은 한심한 왕들을 읽다가, 그래, 중요한 일은 여자랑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했다니까요.
그렇게 생각해서 엄마한테 나 이 책 읽고 여자한테는 중요한 일 맡기면 안 된다는 걸 배웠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저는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그 말의 수준이랑 지금 여자여 잠잠하라 그랬다고 여성 목사 안 준다는 이 목사들의 수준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그분들보다 나은 건 뭔 줄 아세요? 우리 엄마가 야, 너 내가 낳았어. 니네 엄마가 여자야. 이 한마디에 제가 이게 완전히 바뀌었다니까요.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서 중요한 일 다 하는데 가정예배 인도도 하고 같이 찬송 인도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우리 엄마 다 하시는데 우리 집에서 중요한 일, 엄마 없으면 집이 안 돌아가는데, 아, 내가 크게 잘못 생각했구나. 여자한테 중요한 일을 맡기면 안 된다. 이게 아주 천인공노할 말이구나. 이런 걸 고등학생 때 배우게 된 거죠. 근데 그 지금 여성 목사 안수가 안 된다고 주장하는 그 목사들은 다 누구한테서 나왔어요? 자기 엄마한테서 나왔을 거 아니에요. 자기 엄마 앞에 가서 그렇게 얘기해보라 그러세요. 여자는 안 돼. 얘기하면 불효막심한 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여자한테 나왔는데. 그리고 우리가 믿는 바, 가정이 교회의 시작이잖아요. 이 가정에서요, 여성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배인도 왜 못해요? 말씀 선포 왜 못해요? 아들한테 축복기도 안수기도 왜 못해줘요? 목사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가 나 안수해준다 그러면 나 기쁨으로 머리 대고 안수 받을 것 같은데, 여자가 해주는 거라서 안 돼? 목사가 아니라서 안 돼? 이건 진짜 나쁜 말로 개똥 같은 소리입니다. 개똥. 아예 말이 안 돼요. 지금처럼 인간에 대한 이해가 고양되어 있고 남성과 여성이라고 하는 이 성적 차이는 기능과 역할의 차이지 존재의 차이가 아니다. 그 기능과 역할이라는 것도 많이 무뎌졌죠. 왜냐하면 남자만 할 수 있는 일, 여자만 할 수 있는 일, 이런 건 아주 극히 제한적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 남자는 아이 낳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게 무뎌지는 경계가 뭐예요? 남자가 아이를 출산하고 낳고 기르는 과정에 더 많이 참여하게 되잖아요, 요즘에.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간극을 줄여보려고 이 세상은 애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이딴 교회들은 그 간극을 자꾸 넓히려고 해요. 시대를 역행하는 거죠. 물론 시대가 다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시대가 잘못된 길을 이야기할 때 교회는 그게 잘못됐다고 분명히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다는 거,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 지난 수천 년의 시간 동안 가부장제 사회 속에서 여성들이 억눌려 왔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미 명명백백하게 밝혀져 있는 세상 속에서 여성들도 설교할 수 있고, 여성들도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고, 여성들도 다른 사람을 심방하고 위로할 수 있고, 예배를 집례할 수 있고, 성찬을 집례할 수 있고, 여기에 있어서 여자라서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건요, 이거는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제가 이웃 교단인 예장 합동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헌법을 살펴봤어요. 저도 이제 목사가 되려면 우리 교단 헌법을 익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대략 겉핥기식으로 좀 알거든요. 깊이는 몰라도. 그러니까 언뜻 보면 내용이 비슷해요. 통합이나 합동이나 헌법 내용들이 아주 미묘한 차이들이 있어요. 통합은 약간 좀 더 현대적인 언어로 바꾸려고 시도한 흔적들이 좀 있고요. 물론 제 기준에서 봤을 땐 굉장히 구닥다리 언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일제의 잔재가 남아있는 언어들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조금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헌법을 읽다가 이야, 목사의 의의에 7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죄로 침륜할 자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라고 해서 전도인이라고도 한다라고 목사의 의의를 규정하고 있어요. 침륜이라는 말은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침륜 알아요?
몰라요.
침륜이 뭐야, 침륜이. 그 목사가 되려면, 목사가 될 자는 총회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학식이 풍부하고, 이 학식 없는 목사를 다 날려야 돼. 행실이 선량하고, 전병욱은 목사 할 수 없죠. 신앙이 진실하며 교수에 능한 자, 말 더듬고 못하는 사람 다 날려야 돼요. 능한 자가 할지니 모든 행위가 복음에 적합하여 범사의 존절함과 존절함은 또 뭐야? 존절함 알아요? 성결함을 나타낼 것이요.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며, 이게 뭐 이혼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다 목사 못 해야 되는 거죠. 이러면 외인에게서도 칭찬을 받는 자로, 지금 세상의 목사들 보고 손가락질하면서 개독교라 그러는데 외인한테 칭찬 아무도 못 받고 있거든요. 다 목사 그만둬야지 그럼. 연령은 만 29세 이상자로 한다. 우리는 만 30세 이상인데 여기는 한 살 어리네. 만 29세라고 해야 우리 나이로 30살에 목사 안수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이 내용들을 다 읽어봤는데요. 목사의 자격에 여성이 안 된다는 말이 없어요. 자기들 헌법에. 여성은 안 된다, 이게 없어요. 아니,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진짜? 제가 이 헌법에 나와 있는 목사에 대한 전문을 밑에 달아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읽고 판단해 보세요. 이 헌법의 정신에 여성이 왜 안 돼야 되는 건지. 이유가 없어요. 다 할 수 있는, 뭐 여자도 뭐 다 할 수 있는 일만 적혀져 있어요. 그래놓고 최식, 신식, 빠이롱 정보는 하나 또 업데이트 해놨어. 목사의 자격 7번. 이건 자격하고 아무 상관없는 건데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넣어놓은 거예요. 동성애자와 본 교단의 교리에 위배되는 이단에 속한 자가 요청하는 집례를 거부하고 교회에서 추방할 수 있다.
만약에 교회 안에, 이 얘기는 너무 나가니까 다음에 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뭐 합동이나 총신 쪽하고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지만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날마다 거룩한 하나의 공교회를 고백하는 형제 자매로서 이 예장 합동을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들께 강력히 촉구합니다. 여성 안수 허용하십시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여성 차별에 관한 그 어떠한 것도 교회 안에 있어서 안 된다고 선언하십시오. 그래야 교회가 삽니다. 지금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이걸 여성 안수 된다 만다 갖고 총회에서 싸우고 학생들 선동하고 이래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성 안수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